자, 21번. X 5승은 1에 근이 A, B, C, D 4, 5개 근이 이렇게 된대. 그때 FN을 AN부터 EN까지 이렇게 더한 거일 때 F, F이고, 뭐 문제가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이제 별게 아닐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우선 얘 먼저 보면 여기다 F1은 뭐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2일 거야. F2는 A의 제곱, B 제곱, C 제곱, D 제곱 플러스 E 제곱 이런 식으로 나갈 거야. 이렇게 나가니까 F2024는 A의 2024, B의 2024, C의 2024 쓰는 것도 힘드네. D에 보여주려고 2024, E의 2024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옆으로 보지 말고 이렇게 밑으로 보자고. 그러면 아, A1승부터 A 2024승까지 뭐 한 거? 더한 거. B제곱부터 B 2021승부터 더한 거 이렇게 쭉 보면 되지. 오메가처럼. 그럼 이제 AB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얘가 요거의 근이잖아. 근데 얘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돼. X 5승 마이너스 1은 0. 이거 인수분해 교과 과정은 아니지만 하는 법 알아야 되잖아. 뭐 x n승 마이너스 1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 그럼 얘 뭐가 되냐면 한 번은 x 마이너스 1이 되고 나머지는 차수 하나 줄인 거부터 4승, 3승, 2승, 1승, 1 이건 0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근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x는 1이 나올 거고 하나는 요거 x의 4승, x의 3승, x의 제곱, x 더하기 1 얘가 0인 거지. 그럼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a가 실근이라고 한다면 a만 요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a만 뭐가 되는 거고 1이 되는 거고 나머지 b, c, d, e는 오메가처럼 얘를 따르는 거야. 뭐 다섯 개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0이 된다는 얘기고 5승이면 다시 원상복귀가 되는 거지. 아, 그럼 뭐냐면 이쪽은 a가 1인데 이게 2004개 했으니까 더하면 2024가 되는 거고 2024개 있으니까 얘는 다섯 개씩 0이야. 그럼 다섯 개씩 0이면은 얘가 2024니까 4개만 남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어떤 식으로 4개가 남냐면은 맨 앞에 있는 b, 두 번째 b 제곱, b 3승, b 4승 이렇게 4개가 남겠지. 근데 얘는 좀 아까 여기에서 요거 4개랑 같은 거니까 얘가 넘어가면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 이거 전체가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인 거야. 마찬가지로 얘도 계산하면 마이너스 1, 얘도 마이너스 1, 얘도 마이너스 1. 그래서 2024랑 마이너스 1 4개 했으니까 답은 2020이라고 이렇게 의외로 간단히 나오는 문제인 거지. 요령만 잘 알면.